안녕하세요. 자, 팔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음. 아, 아, 붙여서 음, 늘고 넘어서 이거는 빠져서 받는 게 낫겠죠? 이것까지 굳이 교환할 필요가 있었나? 음. 자, 일단 뛰어나가고 응수타진. 막아줘야 되나 이건? 어, 그냥 이건 맞고 갑니다. 음.
자, 여기서 뭐 붙여서 나가는 수도 있긴 있는데 계속 밀려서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음, 역시 나간다 그러면 이제 이쪽이죠. 이것도 뭐 무식하게 이렇게 확 틀어 막아버려 볼까요? 가끔 무식한 게 좋을 때가 있거든요. 행마는 진짜 너무 촌스러운데 뭐 가끔은 가끔 무식한 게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 한 점의 가치는 별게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것도 이거 끊어 먹어버리자. 거기 이건 이제 여기 나오는 수를 지금 노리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음... 살짝 아프긴 하네 여기. 아, 이거 조금 아픈데? 뭐 지금도 뭐 밀고 나온 수가 있긴 있습니다만 두기가 좀 그렇죠 아무래도. 자, 일단 중앙을 좀 두텁게 만들어 놓고 지금 좌상기는 안 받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오는 게 보통 같고, 자, 여기서는 협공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게 일단은 이 중앙 두터움을 살리는 수 같습니다. 어... 어, 상대가 지금 적극적인 바둑을 두고 있는데 약간 불리하다고 지금 보는 것 같아요, 느낌은. 아니 뭐 시작할 때부터 불리한데 뭐 안 그렇습니까? 그 마치 이제 불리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음, 이미 상대는 시작할 때부터 불리한 겁니다. 그 제 상대들이 그거를 잘 몰라요. 그 마치 뭐 자기가 뭐 뭔 수를 잘못 둬가지고 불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러면 그건 오산이죠, 오산. 그냥 저랑 시작한다는 자체가 그냥 그게 그냥 불리한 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 삼 이런 걸 들어, 들어와 보나? 자, 일단은 백이 뭐 집이 그렇다고 많은 바둑이 아니라서 흑도 집은 없는데 백도 막상 집은 별로 없습니다. 좌기도 여기가 빠져져 있으니까 이것도 열다섯 집으로 인정이 안 되죠. 좌상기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넘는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두터, 이게 뭔 수냐? 이런 수가 있습니까? 아, 그거 너무 충격적인 수인데. 아, 이런 수를 두면서 지금 나한테 이기려고 그러는 건가? 와, 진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거? 더, 이거 넘어가겠다는 얘긴데 이거를 이렇게 둔다고? 할 말이 없네. <laughs> 너무 할 말이 없다. 음, 너무 할 말이 없다 진짜. 일단 맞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뭐 한 집이 나긴 났는데 뭐 글쎄요, 모양이 흑이, 아, 백의 입장에서는 썩 좋은 형태가 아니라서 이게 뭐 단수까지는 이제 선수로 듣는데 이거를 어떻게 놔야 될까? 이런 자리가 의외로 급소가 됩니까? 아니면 여기서 딱 손을 한번 빼고 자, 여기를 다시 시작을 해볼까요? 붙여서 한 칸 띄고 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이거를 이어서 응수를 한번 물어봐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별론가? 에잇, 어! 아씨. 타이젬은 초읽기가 봐주는 게 없어. 바로 열 불러버리네. 자, 이거는 이제 이수는 이제 잡으러 가겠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쪽을 어디를 둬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일단 상대한테 턴을 넘긴 겁니다. 음, 그렇게 뛰어나가고 잡을 수 있는 돌이 아니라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 여기 아, 이거 뭐 괜찮은 건가? 잘 안 잡힌다 그런 뜻이겠죠. 음, 뭐 잘 잡힐 것 같진 않습니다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한번 붙여서 응수타진. 음, 이으면은 여기를 두겠다는 얘긴데 치받고 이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괜히 붙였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근데 둔 이상은 뭐 가야죠 이젠. 어? 이거는 뭐 강하게 끊어 가야죠.
왜 이렇게 똥폼을 잡어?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아, 여기서 던져버리네. 붙인 수가 좀 이상했죠, 확실히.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붙였을 때 늘고, 아, 날일자로 넘어가라. 날일자 뭐 밀 수도 있네요. 근데 밀고 늘 때, 아, 늘 때 날일자. 여기서도 역시 밀 수도 있고. 아, 지금 이걸 물어보고 요렇게 넘어간다. 음, 바로 날일자도 있고, 뭐 응수 방법은 날일자나 미는 거 두 개 다 가능합니다. 자, 밀고. 근데 여기서 흑이 백이 요거 늘어서 둔 거는 좀 이상해 보이죠. 음, 지금 보면은 보기수 없잖아. 요거는 요렇게 빠지는 수가 있으니까 집으로 손해 아닙니까 이게. 여기까지만 딱 해놓고 중앙을 나간다든가 하는 게 그나마 더 낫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금 아예 인공지능은 여기 도망가지 말고 손 빼라고 얘기합니다. 음, 어차피 이게 봉쇄가 잘 안 되는 그림이잖아요. 한 방에 잡힐 돌이 아니니까 일단은 손 빼고 돌아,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뛰었고 응수타진을 해봤는데 아, 좀 별로라고 합니다. 하네요. 여기서는 어깨를 짚어서 이걸 가고 이걸 가고 사면성을 가라. 여길 지켜라. 뭐 요 정도. 이거 가고 여기 가고 여길 둔다. 와, 이거는 뭐 상상할 수 없는 행마인데 저로서는. 왜냐하면 이제 일단 이 여기 같은 경우는 생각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짚고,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이걸 짚었으면은 뛰거나 느는 것까지를 생각을 하겠고요. 근데 여기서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깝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삼삼 침투했을 때 이 교환은 확실한 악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 이런, 이런 발상은 너무 어렵네요. 제 수준에서는. 음, 그냥 삼삼을 들어가서 응수를 물어본 거고. 아, 여기서도 붙여서 응수타진을 이렇게 해라. 젖히면 이제 바, 반대로 젖혀서 어, 위로 젖히는 것도 있고, 위로 젖힌다는 것은 이제 이 녀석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압박하는 그런 작전을 세우겠다는 얘기고, 반대쪽을 젖히는 것은 공격보다는 이제 모양을 다시 새로운 터를 잡아라. 그리고 백이 만약에 이어만 주면은 이제 활용이니까요.
어, 이런 응수타진은 확실히 좀 느낌이 있습니다. 요거 괜찮네. 음. 아니 이 붙인수 음, 그냥 약간 일감적으로 둔 건데 뭐 백도 일단 돌파 형태 나와가지고는 불만이 없어 보이고요. 이때 이 먹은 수로는 여기를 한번 더 밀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여기가 근데 이거 밀면 아마 백도 여기를 이렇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막으면 이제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백이 끊기지 않거든요. 실전에 이게 이 먹힌 게 아니 밀린 게 좀 너무 아파가지고 어, 이 블루 스팟이죠. 아 이거 좀 어려웠어. 여기서 어떻게 놔야 되지? 역시 밀어가라고 하지. 이게 너무 좋은 자리야. 백은 이제 받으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놓고 이제 좌상귀보다는 우하귀 쪽. 아무래도 이 두터움이 있으니까 당장의 실리를 백이 받아만 주면 너무 고맙지만 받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는 거죠. 저도 그러고 보니까 이걸 왜 이렇게 일찍 먹었는지 모르겠네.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음, 지금 여기 두터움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방향을 우변 쪽으로 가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이걸 난 왜 먹었을까? 밀리니까 좀 아팠어요. 두 칸 같은 경우는 이거 가면 이런데 또 바로 다가오는 자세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예 두 칸을 그냥 가서 이쪽을 별거 없게 만들기 위함이죠. 요 정도. 야 이거 여길 갔는데 이걸 가라고? <laughs> 참나 진짜. <laughs> 밀면 막아서 싸워라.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아니 뭐 바둑이 뭐 그 정도야? 상상할 수 없는 수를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합니까? 아 정말 어렵네, 어려워. 뭐 일단 당연한 얘기지만 흑이 바라는 건 이거죠. 이렇게만 돼주면은 뭐 너무 고맙지. 두터움과 잘 어우러져 가지고 우변 모양도 괜찮아지고 또 걸치면 이제 붙이고 늘면서 계속해서 우변을 확장해 나가면 흑이 아무래도 편한 진행이겠죠. 당연한 얘기지만 상대도 호락호락하지 않, 않습니다. 팔 단 정도 됐으면 그래도 이제 상대방의 의도가 뭔지 정도는 대강 다 나, 답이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좋은 거를 이제 서로 마음에 드는 거를 쓰는 머리 싸움일 뿐이지 뭐 웬만해서는 의도 정도는 이제 다 압니다. 아, 이 막은 수도 부분적으로는 이 자리가 급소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아, 이게 음, 이걸 이런 거 붙이고 요런 거 삼삼을 들어갔을 때 또 맛이 나쁘거든요. 여기 두는 것은 이제 찝고 그냥 넘어서 두, 요거 가볍게 보고 귀에서 살아버리면은 흑이 약간 재미없는 그림 같고, 저는 뭐 그래프는 흑이 좋다고는 하는데 집 차이가 생각보다 뭐, 아, 이거 두는 순간에 백이 좋네. 아무래도 요런데 요런데 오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붙이고 이렇게 가도 되고요. 아, 그냥 날일자. 아, 이거 봐. 얘는 이상해. 어? 아니 평상시에는 이런 날일자 가지도 말라고 하면서 이번엔 또 이렇게 가라고 합니다. <laughs> 받으면 다가오고. 어. 이건 일리가 있네. 그럼 그렇게 형한테 얘기를 하라고. 아, 인공지능 생각은 참. 아무튼 이제 부분적으로 백이 요 자리를 놓게 되면 근거가 좀 나오니까 이제 제가 여기를 밀어가는 게 이제 부분적 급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요런 게 찝찝하잖아요. 요거 두면 이제 치받고 확 끊어버리면 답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괜히 어설프게 공격하다가 역습당해서 실속을 뺏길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귀를 막아서 요거라도 지키고 천천히 압박하자라는 뜻에서 이걸 막은 겁니다. 어쨌든 백이 살기 위해서 모양은 나왔지만 약간 궁색한 느낌이죠. 그리고 최소한 못 잡았을 때 귀라도 지켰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손해볼 건 없어요. 붙이고 뛰고. 추가적인 공격을 계속 안 하는 이유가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뭐 탄력이 백이 너무 좋으니까 공격 자, 사이즈가 잘 안 나와요. 뭐 이런 거 가자. 작정하고 살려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만 해도 살아요. 심지어 거의 선수로 살죠. 또 받아야 되니까. 이러면 재미없죠. 그래서 괜히 건들 바, 건드려서 손, 그 후 선수 뺏기면 더 대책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다시 이제 방향 전환한 겁니다. 공격과 수비를 좀 적절하게 타이밍에 맞게끔 잘 하셔야 돼요. 상대방 돌이 약해 보인다 그래서 그걸 무조건 레이스를 가다가 역습 한번 당하는 순간에 바둑이 그냥 끝나버릴 가능성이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니까. 근데 이제 주, 여기서도 솔직히 붙인 수를 제가 조금 후회했어요. 지금 막 이쪽 쳐다보다가 그냥 뭐 나도 모르게 붙인 건데 그냥 이거 붙이고 이렇게 나가는 게 지금은 좋은 것 같아요. 서두르지 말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 붙인 수도 제가 약간 서두른 것 같은데 이거 붙이고 늘면서 천천히 얘네 또 압박하는 그림 만들면 일단 흐름은 제가 좋은 것 같거든요. 당장에 뭐 집은 집은 글쎄요, 뭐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백이 여기 약간 약한 돌, 우변 약한 돌 이래가지고 두텀이 어찌 보면은 제 쪽에 조금 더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실전에. 지금 이렇게 붙이고 나가는 게 좀 좋지 않았을까 하는데 여기가 블루 스팟. 어, 이게 블루 스팟이네. 와, 뭐지? <laughs> 아니, 아니 여기가 블루 스팟이네. 아니 보통 부분적인 뭐 급소는 맞는데, 아 지금 바로 가라고 합니다. 아니야, 난 다시 두라고 해서 여기 둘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어렵네요. <clears throat> 근데 이때 백이 이거 두고 요거를 들여다보고 나갔어야지 될 것 같아요. 맛이 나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저도 뭐 어떻게 놔야 되는지 잘 몰랐는데 이것도 이렇게 젖히면 되잖아요. 이것도 뭐 끊고 여기만 늘어도 지금 흑이 오히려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거 둘 때 수읽기를 뭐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두고 여기 젖힐 때 이걸 잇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 예상이 되죠. 지금 그래프가 막 요동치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흑이 바둑을 이렇게까지 굳이 둘 필요 없는 형세인데 제가 이렇게 어렵게 만든 거니까. 아, 이때 찍고, 아, 여기를 지켜라 아예. 아, 어우, 갑자기 멀미가 나겠군요. 수순 보니까. 그냥 가장 좋은 건 인공지능의 블루스팟은 실전에 둔 이게 맞는데, 저는 이거라고 인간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게 속편한 수가 아닐까 싶어요. 그냥 천천히 가는 거지. 정말 정밀한 수읽기를 한 다음에 두는 거 아니면 짧은 시간 안에 진짜 이런 여러 가지의 복잡한 변화도를 그리기에는 제가 입단 대용 수읽기가 안 나오니, 안 나오니까 좀 힘들다고 봐야죠. <clears throat> 아무튼 여기서는 이 붙인 수가 좀 패착이라고 저는 지목합니다. 이게 아무 수도 안 나요, 여기서는. 이것도 이제 건너붙여서 안 나고, 요거 두는 것도 그냥 끼워서 아무 탈이 없어요. 두 점만 먹으면 얘는 알아서 그냥 약한 돌이니까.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팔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